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또 새로운 신제품이 나왔어요. 그래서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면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저와 함께 예쁜 아이들 보시면서 힐링도 하시고요. 원하시는 거 있으면 위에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일 번입니다. 일 번은 아, 거미 화분이에요. 지난번에는 어, 유약이 칠해져 있고 안에도 칠해져 있어 가지고 어, 우리 다육마님들이 어떤 분이 이렇게 받아보시고 조금 약간 유약 처리가 많이 됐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이번에는 유약 처리가 전혀 안 돼 있으면서 이렇게 수국이 위로 다 올라와 있죠. 이렇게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유약 처리 전혀 안 되어져 있고요. 다리도 굉장히 귀엽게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이죠. 이렇게 다 약간 사그락사그락 소리가 날 정도로 아주 거칠면서 어, 우리 다육마님들 유약 처리 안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는요, 사이즈가 작은 사이즈로 나왔답니다. 한 칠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육 센티미터, 전체는 팔 센티미터 나오는, 정말 우리 종이컵 하나가 딱 들어가면 딱 좋은 그런 사이즈죠. 빨간 포트가 하나 딱 들어가서 사용하시면 아주 좋은 그런 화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이에요. 사이즈도 칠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이런 화분. 오늘 요거는 고미 화분은요, 개당 팔천 원씩입니다. 그래서 여섯 개에 사만 팔천 원, 사만 팔천 원이죠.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이었습니다. 네, 이 번입니다. 이 번은 아, 수목 화분이에요. 근데 요즘 해롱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이렇게 바뀌어서 이렇게 나오는데요. 똑같이 수목 화분이에요. 다리도, 그 다음에 여기 물구, 여기 물구멍이 있고, 어, 유약 처리 안 되어져 있죠. 요것도 굉장히 매트하면서 조금 약간 아주, 어, 파스텔 톤으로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이에요. 근데 약간 여기 굳는 과정에서 약간 튐이 좀 생겼습니다. 그래서, 어, 이쪽으로는 전혀, 어, 갈라짐이 없는데요. 안에 살짝 이렇게 갈라져 있는 거 우리 있다는 거 이렇게 기억해 주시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굉장히 귀여운 사이즈예요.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가 육 점 오 센티미터, 전체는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요런 화분이에요. 아, 색감도 예쁘면서 정말 딱 베란다에서 쓰시기에 아주 좋은, 그리고 어, 바깥 걸이대에다가 내놓으셔도 아주 좋은 그런 사이즈죠. 아주 딱 맞은 그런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흰색도 있고요. 요것도 이런 식으로 색감이 다 하나같이 예쁘면서 사이즈 요 빨간색으로 한번 더 재드리면요. 칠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가 조금 넘고요. 칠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되는 이런 화분이에요. 요거는 개당 육천 원씩이에요. 그러면 다섯 개에 삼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 번입니다. 삼 번은 원화분이에요. 아, 예쁘죠? 색감도 이렇게 예쁜 색감. 아, 정말 색감도 예쁘고요. 어, 물구멍도 잘 되어져 있으면서 요거는 우리 다육마님들이 너무 좋아하는 그런 인기 있는 화분 중에 하나죠. 앞에 코사지가 다 똑같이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서 앞에 요거는 뭐 보라, 분홍색, 보라색, 또 노란색, 노란색 투톤으로 들어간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두 개 똑같은 이런 아이들로, 어, 구성이 되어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요거 한번 재보면요. 요거 팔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육 센티미터, 한 육 점, 한 이, 삼 센티미터 나오네요. 그 다음에 전체는 팔 센티미터, 높이도 팔 센티미터, 전체도 팔 센티미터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요거는 하나씩 예쁜 꽃들을 수작업해서 만들어 놓은 이런 화분이죠. 보라색으로 재볼까요? 보라색. 네, 요거는 칠 점 오 센티미터, 네, 육 점 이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는 옆에 거는 똑 떨어지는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빨간색도 한번 재볼게요. 빨간색. 네, 팔 센티미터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육 점 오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개당 만 원씩이죠. 그러면 육만 원인데요. 여기다가 제가 사천오백 원짜리 하나 서비스로 가려고 합니다. 아이고, 안 보였네요. 여기 목대에 있는 아이들 하나씩 심어 놓으시면 참 예쁜 그런 화분이죠. 그래서 요거 서비스까지 선물로 가시, 하면서 여섯 개에 육만 원, 칠, 일곱 개죠. 일곱 개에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삼 번이었습니다. 네, 사 번입니다. 사 번도 원화분이에요. 요거는, 어, 색감을 빨간색, 보라색으로 이렇게 묶었습니다. 아, 요거 보라색 너무 예쁘죠? 색감도 예쁘고 약간 유약 처리가 되어져 있어서 또 때가 안 탄다고 할까요? 어, 또 이런 것들은 또 우리 저면관수 아이, 작은 아이들은 저면관수 하시잖아요. 그러다 보면 이렇게 또 어, 유약이 안 칠해져 있으면 약간의 또 물때가 묻는데요. 또 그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약간 아주 살짝쿵, 어, 유약 처리를 해놨습니다. 많이 하지는 않았고요. 자극 조금 해놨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광이 있답니다. 요런 아이들 똑같은 아이들이에요. 요것도 한번 사이즈를 재보면요. 한 칠 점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육 점 삼 센티미터, 전체는 팔 센티미터 나오는 요런 화분에다가 어, 여기는 호리병 같은 요런 아이들, 조금 이렇게 길쭉한 아이들이죠. 앞에 밑으로 이렇게 예쁜 파랭이 꽃이 이렇게 피어져 있는 요런 아이. 요거 같은 경우는 팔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칠 점 팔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는 요런 아이들이에요. 요것도 개당 만 원씩 여섯 개 육만 원이죠. 육만 원에다가 요것도 똑같이 이렇게 예쁜 화분, 네, 사천오백 원짜리 하나 서비스로 가면서 또 여기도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사 번이었습니다. 네, 오 번입니다. 오 번은 산토방 화분이죠. 어, 요 화분은요, 어, 우리 다육마님들이 딱, 어, 사용하시기에 아주 편한 그런 화분이에요. 어, 창을 심어도 예쁘시고요. 저도 요 화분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데 아주 아이들이 예쁘게 잘 자라고 있고요. 유약 처리는 많이 되어 있지 않으면서 여기 또 다리가 좀 신기하죠. 이렇게 예쁜 다리를 가지고 있어서 어디에다가 놔셔도, 어, 띠뚱거리지 않는 그런, 어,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칠 점 팔 센티미터, 전체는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십 점 오 센티미터 어, 물레로 만들었고요. 요거는 여기 앞에 이렇게 보시면 똑같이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어요. 보시면 어디 하나 어, 흠잡을 데 없이 아주 예쁘게 잘 만들어 놓은 이런 화분이죠. 그리고 가볍기까지 한 이런 화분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 개당 이만 원씩이에요. 그러면 사만 원이죠. 오늘 할인해서 삼만 오천 원에 두 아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육 번입니다. 육 번도 오늘은 산토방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육 번, 아, 삐에로 같은 옷을 입고 있는 아주 예쁜, 어, 화분이죠. 어, 정말 요거는 물구멍도 잘 되어져 있고요. 다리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물구멍 잘 되어져 있으면서 다리도, 그리고 약간 유약도 안 칠했는데 아주 괜찮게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이죠. 다리도 특이하게 산토방 화분은 다 되어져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 사이즈 한번 재보면요. 어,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육 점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전체는 팔 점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나오는 요런 아이들. 요거 빨간색도 한번 재보면요. 팔 점 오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 육 점 오 센티미터, 요거는 팔 센티미터 나오죠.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산토방 화분이에요. 색감은 하나같이 다 예쁘게 되어져 있답니다. 빨간색도 예쁘고 파란색도 예쁘고요. 다 색감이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요. 어, 이렇게 놓으시면 하려, 어, 요거는 국산 화분이에요. 중국산 아니고 수입산 아닙니다. 이렇게 예쁜 화분 개당 만 원씩 다섯 개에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육 번이었습니다. 네, 칠 번입니다. 칠 번은 고미 화분이에요. 어, 요번에 새롭게 나온 신제품이죠. 아주 예쁘게 나왔어요. 요거 좀 보세요. 여기 두 권을, 수건 두 권을 쓰고서 이렇게 네 번으로 되어져 있죠. 이렇게 예쁜 아이들. 그 다음에 여기 좀 보세요. 다 예쁘게 됐죠. 물, 어, 고미 거는 이렇게 다리가 특징이 있죠. 그 다음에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는 요런, 또 머리 색깔은 다 틀리게 하고 또 요것도 다 틀린 색깔로 이렇게 해서 맞추어 봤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요, 음, 팔 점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아니, 팔 점 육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 전체는 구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이랍니다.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는 캐릭터 화분이죠. 이렇게, 네, 요거 한 육 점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나오고요. 팔 점, 팔 점 칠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 그 다음에 내경 사이즈는 칠 점 오 센티미터, 전체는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이렇게 잘 되어져 있고요. 유약 처리 전혀 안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이랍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요, 개당 만 사천 원이에요. 오만 육천 원인데요. 오만 오천 원에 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칠 번 고미 화분이었습니다. 네, 팔 번입니다. 팔 번도 똑같이 고미 화분이죠. 어, 요번에는 이렇게 창모자를 쓴 아이예요. 창모자를 쓰고 있죠. 창모자. 그 다음에 여기도 창모자. 그 다음에 요거는, 어, 동그란 모자에다가 이렇게 리본을 쓴 요런 아이지요. 이렇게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활짝 웃고 있죠.
그리고 머리 색깔은 노란색, 빨간색, 주황색, 그 다음에 요거는 핑크색으로 되어져 있는 요런 아이들. 아유, 다 하나같이 예쁘게 되어져 있죠. 요거 같은 경우도 사이즈 한번 재보면요. 요거 사이즈 아까 거랑 똑같네요. 칠 번과 동일하게 팔 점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칠 점 오 센티미터, 전체는 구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요런 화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두 개, 두 개 이렇게 해서 맞췄고요. 또, 어, 뭐, 어, 머리 색깔도 이렇게 틀리게 해서 한번 맞춰봤습니다. 요것도 오만 육천 원인데요. 천 원 그냥 깎아서 오만 오천 원에 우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팔 번이었습니다. 네, 구 번입니다. 구 번은 우리 저렴이 화분, 화분이에요. 그런데 또 굉장히 실용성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우리 다육마님들, 어, 또 초보 다육마님들도 가끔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요거는 유약 처리도 전혀 안 되어 있으면서, 어, 어, 이건 대봉 화분이라고 하거든요. 대봉 도예에서 만든 그런 화분인데요. 굉장히, 어, 앞에 이렇게 코사지도 만들어 놓고요. 다리도 예쁘게 만들어 놓으면서, 어, 굉장히 가벼워서 물마름이 아주 좋을 그런 화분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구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한 칠 센티미터, 전체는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나오는 요런 화분이에요. 근데 약간 이렇게, 어, 라인이 들어가져 있으면서 앞에 이렇게 다 틀리게, 다 틀리게 이렇게 앞에 포인트를 하나씩 놓았답니다. 이렇게 요런 아이들도 다 심어서 놓으시면 아주 분위기 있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들, 요거는 개당 사천 원씩이에요. 그래서 다섯 개에 이만 원이죠. 요거는 정말 여기까지 봐주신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깜짝 이벤트 선물이에요. 요건 다섯 개에 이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십 번입니다. 십 번은 도양 화분이에요. 요 화분은요, 어, 제가 두 개 남아, 한 개 남아 있어요. 요 분, 주황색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핑크색이에요. 핑크색. 그 다음에 요거는 앙증맞은 우리, 어, 장미 화분으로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이죠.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물구멍 유약 처리 전혀 안 돼 있어요. 도양 화분은. 요거 같은 경우는 육 점 이 센티미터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요 구 점 이 센티미터, 전체는 십 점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요런 화분 두 개. 요거는 개당 만 삼천 원씩이에요. 그러면 이만 육천 원이 나오죠. 요 아이들은 칠 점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되는 요런 아이. 요거는 개당 만 원이에요. 그러면 다 합치면 오만 육천 원이 나오는데요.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십 번 오만 원이었습니다. 네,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은요, 어, 바이스 공방분 타원형이에요. 요거는 정말 호야꽃을 딱 닮았죠. 아주 예쁜 우리 호야꽃을 닮은 요런 아이. 요거는 약간 노란색으로 되어져 있어서, 어, 나온 아이. 이번에 신제품으로 나온 아이들이 색감이 이렇게 컬러풀하게 나왔답니다. 어, 주황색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빨간색, 아주 예쁜 빨간색이에요. 빨간색, 그 다음에 이렇게 보라색도 이렇게 새로 나왔어요. 이번에 이렇게 바이스 공방분에서 나왔는데 요거는 굉장히 가볍대요. 가볍대서 우리 다육마님들이 굉장히 선호하시면서 어떤 분 영상에 보니까 바이스 공방분 화분이 굉장히 매력적이다라고 <laughs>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도 요 화분을 사용하는데 너무 예쁘고, 어, 앞에 이렇게 코살치가 또 있어서 또 보는 재미가 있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어, 팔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네요. 내경 사이즈는 십 점 팔 센티미터, 전체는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옆으로도 재드리면요, 아, 육, 팔 점 삼 센티미터 나오고요. 전체는 한 구 점 오 센티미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어, 이렇게 호야꽃 빨간색, 보라색으로 되어져 있는 건 일 번이에요. 그래서 개당 이만 사천 원씩이에요. 사만 팔천 원이죠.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좀 보세요. 아, 정말 해바라기가 너무 예쁘게 되어져 있죠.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 그 다음에 요거는 어, 갖고 오신 것 같아요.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로 되어져 있어요. 요것도 똑같이 사이즈는 한 팔 센티미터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십 점 육 센티미터 나오고요. 전체는 한 십이 센티미터 나오면서 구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이렇게 나와 있어요. 정말 여기도 다 프릴로 돼 있어서 이렇게 다 자국을 만들어 놨고요. 물구멍, 다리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을 정도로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는 바이스 공방분이에요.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는 아이, 빨간색과 보라색 세트로 나눴고요.
요거를 다 원하시는 분들도 하시면 제가 가격은 절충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개당 이만 사천 원씩 해서 요거는 일 번이고요. 빨간색, 요 보라색은 이 번 이렇게 주문 주시고요. 나는 요거를 네 개를 다 사신다고 하면, 네, 요걸 다 사시는 분에게는 제가 만원 디씨 해가지고 팔만 육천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어, 십일 번이었습니다. 오늘도, 어, 다담다육과 함께 하신 우리 다육마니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어, 무더위 속에서 우리 다육마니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다육생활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